해야 될 것 같은데.
몇 번씩 하자. 두 번만 더 해보자 이거. 그리고 캐롤 할 수 있어.
두 번까지 7시 반인데?
그래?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럼. 자,
한 번만 더 해본다고? 알았어.
하고 준이는 먼저 가고 산이는 거기 부분 연습만 좀만 더 해라.
여기 솔로 좀 연습.
방금 좀 빨랐지?
난 좋았는데.
나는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생각보다 빨라서 그랬는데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.
근데 아마 다 같이 하면 이렇게 못 할 거야.
처음엔 천천히 하지.
다들 속도가 제각각이기 때문에. 그래도 이 정도 속도로는 해야 맞긴 해.
이 정도는 해야지.
우리는 일단 빨리 연습을 하자. 다시 해보자. 하나, 둘, 셋, 둘, 둘. 아, 그리고 처음에는 조금 여리게 시작해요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됐습니다.
뭐 훨씬 나은데?
잘하네.
어제보다 훨씬 잘하네.
이제는 조금 잘 들으면서 하고.
원래 3연임을 잘 지켜야 돼.
오늘 여기까지 일단 하고.
잘하네.
크리스마스 캐롤.
이건 처음 속도로 계속하죠.
일단 해보고 엄마가 조금 이렇게 상황 봐서 이렇게 땡기거나 할게.
그래도 되겠다.
아빠 그 안경 쓰니까 웃기게 생겼어.
따라와 주세요.
아빠 연습 좀 했어요?
지금 하는 거지, 면서.
준비.
음.
하나, 둘, 셋, 넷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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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너무 빠른데, 이거는?
이거 아니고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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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이에요.
원래 이 속도야, 아빠.
여보가 그냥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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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한 거잖아요, 지금.
그래?
팔분음표로 한 거잖아.
아, 그런 거야? 어, 그렇지.
갑자기 붕, 붕.
그러게, 나도 지금.
여보, 그리고 거기 처음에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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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하는 거를 너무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은 저기랑 밸런스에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저기가 약간 산이가 짝짝 끊잖아요.
음, 음.
우리도 약간
끊어서?
이런 느낌으로 좀 너무 울림이 많지 않게 합시다.
음, 알았어.
다시 해보자. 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.
둘, 셋.
너무 잘하는데?
잘하네. 뒤에 <laughs> 약간 말아먹었다.
아빠만 잘하면 되겠네.
음이 약간
다시 한번 해보자. 어제보다 훨씬 낫다, 그지?
아빠만. 그러니까.
응.
한 번만 더 해볼까?
나 근데 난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아.
몇진데?
40.
한 번만 더 해보자.
그래, 준비해.
5분. 5.
난 진짜 준비.
진짜. 너가 없으면
양치도 내 양치도 안 하고 나 지금 배도 아파.
그래.
그럼 너
알지? 배 아프면 어쩔 수 없지.
어, 준비하라 그래, 준이.
그럼 산이랑 하자. 한 번만 더 해보자.
그러보자. 어, 한 번만 더 해보자.
근데 뭐 메인이 없으면.
산이가 바이올린 해.
줘봐, 나 해볼게. 이야, 만능이네, 진짜.
할 수 있죠? 다 잊어먹지 않았어? 개방현도?
내 마지막에 피치카토 하는 거는 헷갈려가지고 아주 그냥.
단단단단다.
여보 말대로 그렇게 퉁퉁퉁퉁 튕기니까 훨씬 낫네.
뭐 중국 노래냐?
어? 여보, 그렇게 하니까 훨씬 낫네.
약간 이렇게 보면 실룩실룩.
그러니까.
방금 살짝 했는데 미국에서 높은 음자를 봤던 게 갑자기 기억났어.
그래.
산이가 해? 이게 맞는 거야?
해보자. 해보지 뭐.
해보자.
진짜 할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.
그걸로 할 수 있어? 안 맞아.
야, 음이 안 맞아.
네 맘대로 한번.
딴딴딴딴딴. 맞아, 이거 음. 아니, 안 맞아. 하나 더 올려야 돼.
스타카토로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다, 그치?
그래도 너무 스타카토는 하지 말고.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 너무 이거보다는
어, 나 지나가야 되는데?
어.
꺼.